안녕하세요, 마디아입니다. 오늘의 포토샵 팁 같이 한번 해봅시다. 앞에 지금 철조망 이미지가 있는데요. 하단 게시글 들어가시면 예제 파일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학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 할 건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앞에 있는 철조망을 자연스럽게 지우는 방법이에요. 국내나 해외에도 이런 비슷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도 같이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측에서 레이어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좌측에 브러쉬 선택합니다. 하단 내리면 전경색 있죠? 클릭합니다. 전경색은 빨간색으로 OK 해줍니다. 상단 브러쉬 속성에서 사이즈는 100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블러는 100%로 해주세요. 그 다음 옆에 opacity는 50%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확대 한번 해볼까요? 확대. 좋아요. 우리 방금 브러쉬 있죠? 이거로 이렇게 철조망을 쓱 그려주면 돼요. 이쪽도 역시나 쓱 그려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런 식으로 그려만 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하실 때 웬만하면은 이 브러쉬가 철조망 가운데를 최대한 지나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철조망이 살짝 들칠해진다던가 이러면 문제가 생기니까요. 알았죠? 그럼 저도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작업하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느긋하게 천천히 하세요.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저 정도 속도면 충분하실 겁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그리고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클릭을 하면 대각선으로 쭉쭉 뻗어나가거든요. 한 번에. 이런 방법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작업하시는데 수월하실 수 있고, 생각보다 인내력이 많이 필요한 작업이에요. 사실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 약간 이런 노가다를 좀 해야 된다는 귀차니즘이 좀 있긴 합니다. 제가 철조망을 좀 과한 이미지를 가지고 오기도 했네요. 이게 지금 무슨 작업이냐면 이 철조망을 선택할 거예요. 조금 있다가 그 선택 영역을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잘 따라하고 계시죠? 자, 우리가 방금 그린 레이어 선택합니다. 여기서 컨트롤 J로 쭈쭈쭈쭈쭉 이렇게 색깔이 이 투명도가 사라지게끔 복사해 주십니다. 자, 이 레이어 전체 선택을 합니다. 컨트롤 알파벳 E를 눌러서 합쳐주세요. 자, 다시 컨트롤 누른 상태로 이 레이어를 클릭해 봅니다. 어때요? 영역들이 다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 레이어 눈을 꺼줍니다. 그리고 우리 원본 이미지 선택해 줍니다. 자, 상단 Edit에서 필 선택합니다. 자, 여기서 요거 있죠? 선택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OK 눌러줍니다. 이제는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삭제해 줍니다. 물론 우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지우긴 했지만 그래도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런 눈 부분이나 약간 불필요한 부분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때요? 이쪽도 지금 귀 부분에 끝에가 잘려 있는 걸 볼 수 있죠? 좌측에서 도장 툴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Alt를 누른 다음에 주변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색칠만 해주시면 돼요.
어때요? 간단하죠? 우리가 이미지가 좀 어색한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합성을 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도 지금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있죠? 요런 데도 살짝살짝 터치해서 쓱 하고 지워버린 끝이고, 이런 눈 같은 경우는 사실 도장 툴만으로는 안 되고 약간의 합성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앞에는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리터치를 진행해서 완벽하게 철조망을 지었습니다. 어떤가요? 상당히 깔끔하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팁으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